자, 배수의 집합의 연산이라 되어 있는데 여러분 배수는 먼저 알죠? 배수. 2의 배수하면 2, 4, 6, 8 이런 애들이 이제 배수죠. 자, 그러면 여기는 약간 뭐랄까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집합의 연산의 이제 뭐 활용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집합을 약속하는 거예요. 어떤 집합? 배수의 집합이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합시다. 배수들이 모여있는 집합이 있다라고 약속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약속을 하느냐? 보통은 이렇게 약속을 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문제에 따라서 좀 달라. 문제에 따라서 어떤 문제에서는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고 어떤 문제에서는 뭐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문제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다라고 외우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 이 집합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 이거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구나. 아, 이 집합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구나. 문제를 읽고 해석을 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수학도 해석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는 뭐라고 돼 있냐? 자연수 K에 대해서 K는 자연수래요. 자연수. K는 자연수야. K의 양의 배수의 집합. 양의 배수면 음의 배수도 있나? 네, 음의 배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이런 애들은 이게 음의 배수라고 불러요. 자, 그런데 양의 배수의 집합을 AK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가정이에요. 가정. 여기까지는 가정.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 AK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점점점은 뭐냐? 계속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계속된다는 거. 쭉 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2다. 이거는 K 자리에 2가 들어간 거죠. 그럼 얘는 2, 4, 6, 8, 똥똥똥 쭉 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2의 배수들이 들어가 있는 집합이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 외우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면 돼요. 생각을. 자, 보세요. A4면은 4의 배수들이 들어가 있겠죠. 4, 8, 12, 16 이렇게. 그러면은 A4하고 A2는 서로 무슨 관계일까? A4는 4의 배수들, A2는 2의 배수들. 그러니까 4는 2에 포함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4의 배수는 2의 배수 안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그 다음 만약에 둘을 합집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A4가 A2에 포함되니까 4의 배수는 2의 배수에 포함되니까 당연히 A2라고 쓸 수 있죠. 반대로 교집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교집합. 자, 얘하고 얘하고 교집합하면은 얘보다는 얘가 더 좀 작은 범위죠. 4, 8, 12, 4, 8, 12. 그래서 교집합을 하게 되면 4의 배수만 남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걸 외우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고민을 해서 아, 이렇게 되겠구나 유출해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해낼 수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외운다기보다는 계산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죠. 자, 예시가 들어가 있죠. 4가 2의 배수이므로 A4는 A에 포함된다. 왜? 여기는 4의 배수들, 여기는 2의 배수들. 2의 배수 안에 4의 배수가 포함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A4가 A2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교집합을 하면은 A4만 남죠. 이거는 충분히 알 수 있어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A2 안에 A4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합집합하면은 A2가 되고요. 교집합하면 A4가 되죠. 맞죠? 앞에서 다 배웠던 것들이에요. 여기서 새롭게 배우는 게 아니라 이미 앞에서 다 했던 것들이다 라는 거죠. 자, A3은 3의 배수, A9는 9의 배수, 9의 배수가 당연히 3의 배수 안에 포함되겠죠. 그래서 A3 안에 A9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교집합하면 9의 배수들의 집합이 남고 합집합하면 3의 배수들의 집합이 남는다는 거. 뭐 어렵지 않죠? 네. 자, 1번. A4면은 4의 배수들의 집합이죠. 자, 4는 1 곱하기 4예요. 1 곱하기 4. 그러니까 여기도 2 곱하기 4, 3 곱하기 4, 4 곱하기 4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4, 4. 자, 그러면은 8, 12, 16, 20, 24 이렇게 4의 배수들. 그 다음 이제 23번을 볼까요? 이것도 자연수 K 양의 배수의 집합을 AK라고 할 때 라고 돼 있어요. 6의 배수하고 8의 배수 합집합하면은 뭐가 될지 좀 6의 배수들하고 8의 배수들 뭔가 좀 겹치는 게 뭐 있겠지, 그쵸? 2의 배수들도 겹칠 거고, 그쵸? 그런 게 겹칠 건데, 근데 특정하게 어떻게 아까 전처럼 보세요. A4 교집합 A2는 A4였던 거랑 A4 합집합 A2는 A2였던 거, 이렇게 딱 떨어지게 나오진 않죠. 자, 그래서 어떻게 먼저 해볼 거냐면, 결국 얘를 연산했을 때 어떻게 간단하게 나온다는 뜻인데 이게, 그래서 얘를 먼저 계산하고 얘를 하려고 하니 이 가로 안이 계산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분배 법칙 이용해서 먼저 얘를 따로따로 계산해 보자고요. 왜냐면 12, 6, 8 약수들이죠. 6, 8들이 12에. 자, 그럼 분배 법칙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12의 배수는 6의 배수 안에 쏙 들어가죠. 12의 배수들 12, 24, 36, 6의 배수 6, 12, 18, 24, 30, 36, 6의 배수 안에 12의 배수가 쏙 들어가기 때문에 12의 배수들의 집합의 교집합, 6의 배수들의 집합, 교집합을 하면은 12의 배수만 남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2의 배수들의 집합과 8의 배수들의 집합. 자, 8의 배수들 8, 16, 24, 32, 40 이렇게 가는 애들이고, 12의 배수 12, 24, 36, 48 이렇게 가는 애들이죠. 자, 그럼 공통인 애들이 뭐가 남냐? 이것도 이 두 집합의 교집합이란 말이죠. 그럼 처음 시작이 24죠. 24, 24. 그 다음에 여기 또 48, 48, 24, 48. 아, 24의 배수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지금처럼 두 배수들의 집합의 교집합을 할 때 어떻게 나오느냐? 자, 12의 배수들 그리고 8의 배수들 중에서 둘의 어떤 애? 최소 공배수죠. 24는 12와 8의 최소 공배수가 교집합의 결과값으로 남는다는 거예요. 이게 당연하겠죠. 왜냐면은 공통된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제일 처음에 같아지는 애가 24죠. 24의 배수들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제일 처음에 같아지는 거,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른다? 최소 공배수라고 부르죠. 배수들 중에서 공통인 배수들 중에 제일 작은 거. 그래서 이 둘을 연산해주면 A24가 된다는 거. 그래서 A12 합집합 A24는 어떻게 되겠어요? A12가 되겠죠. 12의 배수 안에 24의 배수가 쏙 들어가죠. 자, 여러분들 모르겠으면 나열해서 찾으면 돼요. 어렵지 않죠? 찾으면 돼요. 이렇게 찾으면은 이해가 될 거예요. 아, 12와 8의 공배수를 찾으라는 얘기구나. 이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12와 8의 공배수를 찾으라는 얘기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는 최소 공배수니까 24부터 시작을 한다. 그쵸? 자, 그 다음 18번 또 보세요. A30과 A45, 30과 45. 자, 교집합이니까 30과 45에 뭘 찾는 것이다? 최소 공배수, 그러니까 공배수인 집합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럼 30은 5 곱하기 6이고요. 45는 3의 제곱 곱하기 5죠. 그러면은 최소 공배수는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90이죠, 90. 그래서 이 n은 90의 배수이면 되죠. N은 꼭 90일 필요는 없어요. 180이어도 괜찮아요. 왜냐? 여기 안에 들어가는 애가 A90이거든. 90의 배수들이 모여있는 집합이기 때문에 180의 배수도 90의 배수 안에 쏙 들어가고요. 270의 배수도 90의 배수 안에 쏙 들어가죠. 그래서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최소값. 최소값. 그럼 최소값은 얼마다? 90이겠죠. 90. 그래서 n은 90이다. 어렵지 않죠?